네. 이번 시간에는 Reporting Window 기본 화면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eporting Window에 직접 접속을 해서 어떤 화면이 뜨는지, 그리고 아이콘들도 함께 같이 확인을 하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시는 그런 시간 되겠습니다. 커서를 아래쪽으로 내려가셔서 Reporting Window is now open 쪽을 클릭하시면 등록하셨던 계정을 입력하실 수 있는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저는 네, 미리 테스트 계정으로 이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가끔 오늘 지금도 잘 되네요. 이제 계속 연습하고 어, 이용하거나 활용할 때도 잘 안 돼서 로그인을 여러 번 눌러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한번 해보시고 분명히 맞게 다 입력을 하셨는데도 잘 안 되면 한 오 분 있다가 다시 해보시면은 또 잘 될 때가 있어서요. 네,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기업명이 뜨실 거고요. 이 Show Organization Details 한번 보실게요. 그럼 이제 기업 세부 정보, 어, 뭐 로고를 직접 업로드 하실 수도 있고요. 이제 뭐 기업명이나 이런 것도 직접 올라가 있고 등록되어 있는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홈으로 가보시겠습니다. 홈으로 가셔서 이제 팀 멤버 초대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보통 굉장히 많은 양의 질의 문항이 있기 때문에 혼자서 입력하시는 경우보다는 이제 다른 동료분들이나 또 CDP 다른 담당자분들, 또 같은 팀원분들을 초대를 해서 직접 이 Reporting Window에서 같이 기입하실 수 있도록 이런 기능을 마련했는데요. 이 버튼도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시면 이제 초대하시고 싶은 분의 이메일 주소 넣으시고 관련된 부분들 빈칸들 체크하셔서 New Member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 메일을 가진 유저분에게 초청장이 갑니다. 그래서 그 초청장에서 수락을 하시고 다시 기업 계정이나 비밀번호 다시 세팅을 하셔서 입력을 하시면은 그 계정으로 Reporting Window에 로그인을 하셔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Questionnaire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이제 많은 기업분들이 이제 직접 작성을 하시게 될 질의서 문항이 모여있는 항목인데요. 음, 보시면은 이제 모듈 일 번부터 쭉 담당하시게 되는 이제 기입하셔야 되는 모듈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좋은 점은 이제 모듈마다 어, 어느 정도까지 기입을 완료했는지가 한눈에 보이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 네, 육 번은 아직 시작을 안 했네. 육 번 맡은 사람 누구야? 뭐 이렇게 <laughs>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회색 부분은 아직 기입 안 한 분들이고, 이런 식으로 좀 전체적으로 관리가 되게 용이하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 중에 일 번을 한번 눌러볼까요? 보시면 이제 어느 언어로 이제 응답을 하시는지 직접 고르실 수 있도록 여기 Drop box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직접 기입을 하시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홈으로 가보겠습니다. 세부적으로 관련된 내용은 앞으로 이어질 다른 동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request 버튼이 있는데요. 이제 간혹 질문 주시는 분들 중에 도대체 어떤 이제 서명기관이 정보공개 요청을 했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 또 어떤 기관에서 요청을 했는지 이제 보시고 확인하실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어떤 유형의 이제 정보공개 요청자가 있었는지, 또 그 정보공개 요청한 기관이 원하는 섹터는 어떤 섹터인지 이런 것들을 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지원 파트, support 파트로 가보시면은 Help Center도 있고요. Reporting Guidance 부분이 있는데요. Reporting Guidance를 한번 보면 지금 이제 정보 공개에 필요한 작성 질의서, 작성 안내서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어, 아이에프알에스랑 CDP 문항이랑 어떻게 매핑되어 있는지도 설명해주는 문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정보 공개 관련해서 씨디피에서 다루고 있는 많은 자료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